오늘은 예수님을 보게 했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2007년에 신권 만원 지폐가 처음 발생했을 때 뉴스에서 진기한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은행 앞에 며칠 전부터 사람들이 모여서 노숙자가 되었습니다. 1월이면 추운 날임에도 불구하고 추위를 마다하지 않고 줄을 섰습니다. 본인이 서기 싫으면 돈을 주고 사서라도 다른 사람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왜 이런 진풍경이 벌어졌을까요? 몇몇 사람들은 그냥 기념으로 빠른 번호를 수집하려고 줄을 섰겠지만 대부분은 1만 원으로 100만 원을 만들 꿈을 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1만 원의 가치가 1만 원이지만 세월이 지나고 나면 언젠가 그것이 10배 또는 100배의 이익을 줄 수도 있겠다라는 기대를 품었기 때문입니다. 빠른 번호의 만원권을 손상하지 않고 10장을 보관했다. 그러면 세월이 흐르면 언젠가는 1,000만 원의 가치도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것이죠. 그 정도의 이익이라고 한다면 며칠 손해를 본다고 해도 충분히 줄을 설 만한 그런 가치가 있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교회 처음 나올 때부터 우리가 장차 누릴 복음의 위력, 그리고 신앙의 힘, 성령의 능력을 알아차릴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었겠습니까? 물론 여기 중에 모태신앙은 좀 덜하겠지만 새로 처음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분들은 대부분 힘들고 어려워서 이런저런 방법 다 찾다가 교회에 나오는 경우가 참 많이 있는데요. 물론 그 문제가 당장 눈앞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겠지만은 이분들이 나중에 예수님을 진짜 영접하고 나서 그 복음의 능력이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을지 과연 꿈을 꿀 수가 있을까 싶습니다. 아직 하나님과 교회와 신앙의 가치를 정확히 모르고 있다 할지라도 지폐를 수십 년 소중하게 간직하려는 그런 사람들처럼 과연 우리가 복음의 가치에 대해서 그런 소망을 갖고 있는지, 과연 이 가치가 엄청나다라는 것을 믿고 소망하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줄을 설 때 엄청난 신경전을 벌이고 정성을 다하고 누군가에게 자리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죠. 저와 여러분도 어쩌면 하나님 앞에 줄을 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더 가까이 가볼까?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헌신하고 충성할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줄 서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물론 다른 사람과 경쟁하자는 것이 아니고 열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그 가치를 위해서 기대하면서 신앙생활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름진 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땅에서 활동하던 당시의 사람들은 과연 예수님의 가치를 어느 정도로 매겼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처음 사역을 시작하시고 나서 갈릴리 지역의 어느 마을에 가실 때마다 사람들로부터 호응을 얻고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물론 아주 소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시기했긴 했습니다만, 그러나 대부분의 마을에서는 예수님을 잘 받아들였죠. 그분의 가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당장 보여지는 기적이라든가 말씀이라든가 또는 때로는 생각지도 못한 그런 음식들을 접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굉장히 환호하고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은 고향 사람들에게 배척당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나셨나요? 물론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지만 출생만 거기서 했을 뿐이지 예수님이 자란 그런 곳은 나사렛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나사렛을 찾아오시게 되는데 성경에서 오늘 본문 직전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 유월절을 맞아 예루살렘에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성전을 정화시키고요. 그리고 성전 지도자들과 논쟁하고 토론하고 또 그들을 혼내셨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유월절 절기를 마치고 돌아오는 과정 속에서는 여러 병자들을 고치면서 왔습니다. 그러니 요한복음 4장 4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돌아오시기 전에 이미 예루살렘에서의 그 예수님이 하셨던 일들이 소문으로 많이 퍼졌거든요. 이 갈릴리에 있는 사람들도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갔기 때문에 그들이 예수님이 그곳에서 하셨던 놀라운 일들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왔기 때문에 예수님이 조금 더디게 도착하긴 했지만 예수님이 고향으로 돌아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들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접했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유명한 사람이 자기 마을 출신이면 그 사람이 한번 자기 마을을 방문할 때 어떻게 합니까? 프래카드를 걸고 대대적으로 환영하죠. 아주 오래전에 이 동해안 삼척으로 수련회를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삼척의 한 마을 이름이 공식 명칭이 초곡 1, 2였는데요. 그런데 그 마을의 이정표마다 황영조 마을, 황영조 마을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보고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지금은 동네나 면 이런 것들의 이름을 많이 바꾸지만 그 당시에 누구 한 사람의 이름을 들어서 마을 이름을 바꾼다. 이거는 상상하기가 참 어려웠던 것이죠. 그런데 황영조 마을이라고 이름을 걸어두는 것은 아, 이 마을에 이런 위대한 사람이 있다, 자랑스럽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겠죠. 또 공주에 가니까 무령왕릉 건너편에 공주박물관 입구에 보면 한국 골프계의 여왕 박세리를 기념하는 동상이 있습니다. 98년에 미국 LPGA 골프에서 가장 권위 있다라고 여겨지는 US 오픈 골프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워터 해저드라고 하죠. 이제 물 고여 있는 곳. 그곳에 양말을 벗고 양쪽 발을 담그고 샷을 했는데 기가 막히게 올라가서 그 샷을 바탕으로 결국 US 오픈에서 우승하게 됐습니다. 그때 기억이 카퍼레이드를 했는데요. 예전에는 그랬죠. 올림픽 때 정말 금메달 따고 온 그 선수들이 있으면 카퍼레이드를 막 그랬어요. 요즘은 잘 안 하지만은 그랬습니다. 근데 박세리도 프랭카드가 달린 그 차를 타고 카퍼레이드를 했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아, 우리 고향 땅에 위대한 인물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든지 더 세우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생각해 보면 이 예수님의 고향 마을 나사렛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짐작대로 엄청난 그냥 환영 일색이었을까요? 본문 2절에서 3절을 보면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여러분이 갈릴리 지역은 상대적으로 유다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멸시받고 무시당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사람들은 그것을 안고 살아가요. 예루살렘에 절기가 있어서 가게 될 때 이 갈릴리 사람들의 마음이 어떨까요? 이들은 유대인이기 때문에 율법을 준수해야 해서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가겠지만 예루살렘 사람들이 자기들을 무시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간다는 것은 결코 반가운 것은 아닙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느 도시에 가야 돼, 어느 그 모임에 가야 되는데 그 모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라는 것을 뻔히 알고 있다고 한다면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그 모임에 참여하는 마음이 그다지 좋지는 않겠죠. 마찬가지로 이 갈릴리 사람들은 늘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에 가게 되면 그나마 돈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다른 부자들은 다 예루살렘 성 안에 숙소를 정하지만 갈릴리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가서 낮에는 시간을 보내고 저녁에는 빠져나와서 그 주변에 있는 베들레헴, 벳바게, 베다니 이런 마을로 가서 숙소를 찾아야 됐고요. 그마저도 돈이 없는 사람들은 겟세마네 같은 곳에 텐트를 치고 거기서 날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늘 없고 소외되고 무시되고 이런 사람들이 갈릴리 지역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갈릴리 지역 사람인 예수님이 성전을 정화하는 모습을 자기들이 직접 눈으로 봤어요. 굉장한 권위를 가지고 호통을 치고 그들과 대화하고 토론하고 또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 그런 엄청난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서 간접적으로 그동안 막혀있었던 그 숨통이 그냥 한이 다 풀리는 듯한 어쩌면 그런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성전에서 그런 나오는 그런 모습들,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런 분이 고향에 돌아왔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카퍼레이드를 벌일 정도로 열렬히 환영해야 맞는 것이겠죠. 물론 예수님께서 이 고향의 회당에 들어가셔서 말씀을 전하실 때 사람들도 감탄했습니다. 하지만 그 감탄이 순종이나 경외의 감탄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어떻게 보면 비꼬는 그런 감탄이었습니다. 아, 그 사람 참 잘생겼다. 이야, 잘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하고 참 잘났어 라고 하는 것은 문장은 같지만 뉘앙스가 전혀 다르지요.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찬한다. 이 뉘앙스도 우리 성경에서 우리는 글로 그냥 읽기 때문에 분위기를 잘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런 분위기였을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도 물론 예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는 인정했습니다. 아, 이 사람이 받은 지혜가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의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신기했던 거죠. 그들도 예수님의 차원 높은 지혜를 인정하고 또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을 인정하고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과거를 보면서 흠잡을 만한 것이 없는가라고 찾아봤습니다. 흠이 아닌 것들을 흠인 것처럼 들춰내고 사실이 아닌 것들을 사실인 양 찾아내버리는, 그래서 은혜를 받을 기회를 스스로 소멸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장면을 연출하고야 말았습니다. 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당신이 자라왔던 이 나사렛에서 더 많은 권능을 행하시고 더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렇게 하지 않고 단지 소수만 고쳐주시는 정도, 그렇게 하고 그냥 그 마을을 떠나가게 됩니다. 예수님은요, 멘탈이 강하세요. 웬만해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왜 고향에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려고 결심했을까요? 그냥 결심해서 그랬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이 우선 예수님을 뭐라고 불렀냐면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누구의 아들, 누구의 아들 이렇게 표현할 때 대부분은 그 아버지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 디메도의 아들 바디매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당연히 그 아버지의 이름을 갖다 붙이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예수님은 누구의 아들이라고 불러야 맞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당연히 요셉의 아들이라고 해야 맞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어머니 마리아의 이름을 불러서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했을까요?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 세상을 일찍 떠나서 마리아가 홀로 예수님을 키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자들은 여러 정황을 통해서 요셉이 일찍 세상을 떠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고 예수님 낳아놓고 일찍 세상을 떠났다는 말이 아니에요. 방금도 나왔지만은 예수님의 형제들이 여럿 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 사이에 예수님만 태어난 게 아니에요. 형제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어찌됐건 요셉은 마리아보다 훨씬 일찍 세상을 떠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 이름을 붙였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요셉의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의 출생에 관해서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는 아직 정혼했지만 아직 결혼까지 가기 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마리아가 임신했어요. 근데 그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유대인의 율법에 의해서 약혼 사이라 할지라도 일정 기간 떨어져 있어서 둘이 잠자리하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규정이 있어요. 반드시 결혼식을 올린 후에 잠자리를 갖도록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직 그 절차를 거치지 않은 상태에서 마리아가 임신한 거예요. 물론 우리는 알죠. 마태복음에서 성령께서 수태를 고지하시고 그래서 마리아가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 안에서 임신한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사렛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알게 뭐예요. 그러다 보니 요셉과 마리아가 아직 시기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배가 불러온다. 근데 요셉은 아주 거룩한 정결한 유대인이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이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분명히 수군댔을 겁니다. 아빠가 누굴까? 아빠가 요셉일까? 아니면 다른 사람일까? 이 자체로서 아마 이 나사렛 동네에는 이런 소문이 이미 깔려 있을 겁니다. 그러면 물론 예수님이 성경의 표현대로 하자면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면서 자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음지에서는 아유, 마리아의 아들, 이게 무슨 말인가요? 요셉이 일찍 죽었다는, 그래서 애비 없이 호르몬이 밑에서 자란 놈이라는 조롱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다면 애비가 누군지도 모르는 놈, 아마 이런 뜻이 그 속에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정말 인정받으면서 30세까지 자라왔겠지만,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닌 그런 그들만의 흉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3절에 보면 또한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마리아의 아들 목수라고 표현했습니다. 예수님을 지칭할 수 있는 말이 많이 있겠죠. 그런데 왜 하필 목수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여러분, 목수라는 것은 그 당시의 직업 속에서 별로 그렇게 인정받지는 못할 만한 직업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오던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예수님의 능력, 그리고 말씀에 대한 지혜, 어떤 선포하는 메시지의 파워, 이런 것들을 놓고 볼 때, 아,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를 아마 궁금해했을 겁니다. 어쩌면 굉장히 뛰어난 랍비 밑에서 교육받은 사람이라든가, 혹은 직업이 좋다든가, 가문이 훌륭하다든가, 어쩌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예수님에 대해서 목수다라고 지칭을 했다는 겁니다. 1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들어가실 때 혼자 들어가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따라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제자들은 누구일까요? 우리는 12명의 제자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이 12명은 그 많은 제자들 중에 일부일 뿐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은 많이 있었어요. 생업과 가정을 완전히 내려놓고 예수님을 그냥 따라다니는 거죠. 그들은 좋게 100명이나 되는 그런 엄청난 그런 숫자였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 중에는 아직 예수님의 과거 출생이라든가 가족사항이라든가 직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지금 이 현장에 함께 있습니다. 이들은 그동안 예수님을 통해서 많은 것을 경험했고 앞으로도 보게 될 수많은 기적을 기대하고 말씀을 사모하여서 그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따라다니는 사람입니다. 모든 걸 포기하고 따라올 정도니 얼마나 그 열정이 대단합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의 길을 걸어서 걸어가는 상황, 초신자일 수도 있고 또 우리 성도들, 다양한 사람들이 이 속에 포함이 돼 있을 수 있어요. 그들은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예수님에 대한 열정으로 따라 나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또 아버지를 언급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예수님은 왜 어머니의 아들이라고 하지? 이 출생의 비밀이 도대체 뭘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과거 직업이 목수였다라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 이 무리의 심경이 과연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위대하심을 믿고 따라오던 사람들에게는 이 마리아의 아들이라는 사실, 그리고 목수라는 사실이 아마 치명적인 방해 요소가 됐을 것입니다. 알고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걸어오신 길과 앞으로 행하실 일에는 과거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는지 이게 전혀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야기를 듣는 순간 벌써 사람들의 마음속에 뭔가 반목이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청문회를 하죠. 어떤 장관들을 세울 때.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객관적인 사실만 놓고 보면 사회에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이 장관 후보직으로 올라옵니다. 이들은 굉장히 학업도 좋고요. 또 좋은 일도 많이 했고 인품으로도 또 여러 가지로 놓고 볼 때, 아, 이런 사람들은 장관이 될 법하다라고 하니까 그 자리에 올라오는 거죠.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생각지도 못했던 재산 문제, 비리, 가족 문제, 또 어떤 성격, 이런 것들이 정말 좋지 않은 것들이 다 그냥 까발려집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에 대해서 평소에 좋게 생각했던 사람들이 청문회를 통해서 과거를 듣게 됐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앞으로는 이 사람이 어떤 강연에 나오게 될 때 이런 생각을 하겠죠. 자기는 뭐가 잘났다고 옛날에 할 것 못할 것 다 해놓고선 이런 위선적인 사람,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이 고향 사람들이야 예수님을 사모하지 않고 시기 질투하고 오해하고 배척해서 자기들만 그 은혜에서 배제되면 그걸로 그만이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피해 입지 말아야 될 예수님과 함께 온 이런 사람들에게 어려움이 임하게 되는, 이 고향 사람들이 바로 그런 일들을 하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향 사람들에게 더 많은 능력을 베풀고 싶으셨지만 예수님이 따라온 사람들, 이 심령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곳에 오래 있지 말아야겠다라고 다짐하고 그 마을을 떠나시는 선택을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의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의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혼에 관심이 있으세요. 우리의 영혼이 과연 상할까? 우리의 영혼이 누군가에게 어떤 이야기를 듣고 우리가 신앙의 뒷걸음을 치게 될까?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너무너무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지금 세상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 우리 영혼을 상하게 만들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사탄은 늘 그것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상처도 주고 때로는 의심도 들게 하고 또 시험도 들게 하고 믿음이 약해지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런 악한 일들을 지금도 저지르고 있습니다. 예전에 다빈치 코드라는 소설을 읽었어요. 저는 소설을 좋아하고 그리고 그냥 그 소설로 재밌게 봤습니다. 약간 추리였으니까요. 그런데 거기에 스토리 속에 보면은 예수님이 결혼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와요. 여러분, 제가 그 이야기를 지금 막 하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드나요? 마음속에 예수님 결혼했어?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덜컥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얘기를 안 들었으면 모르는데 들었으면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 다빈치 코드 속에 비성경적인 내용들이 소설이지만 굉장히 많이 담겨 있고, 그래서 이게 영화로 바뀌어서 우리나라에 개봉될 때 많은 기독교인들이 반대하는 시위 집회를 벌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예수님의 혈통을 오해하게 하고 예수님의 직업을 거론했던 이 나사렛 사람들처럼 성경과 복음이 거짓이라고, 또 하나님은 살아있지 않다고, 하나님이 살아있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기독교나 교회의 부정적인 부분들을 들어서 공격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심령이 상하는 것을 견디지 못하셔서 이렇게 공격받아서 우리가 휘청할까봐 너무너무 긴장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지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입니다. 때로는 교회를 공격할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을 누군가가 공격할 때가 있습니다. 나의 과거를 들춰내요. 그리고 나의 부끄러운 모습, 그리고 드러내고 싶지 않은 성격, 이런 배경들을 꼬집기도 합니다. 당신이 옛날에 어떻게 지냈는지 뻔히 아는데 지금 교회 다닌다고? 옛날에 당신이 어떤 생활을 했는지 내가 뻔히 아는데 교회에서 직분자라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의 과거를 자꾸 공격을 해요. 자, 그러면 그 공격을 받은 우리의 마음은 상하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게 하심으로 우리를 다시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신분을 세탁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걸 보고 거듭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과거에 나는 예수님 만나기 전 나는 완전히 사라지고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제 완전히 새 사람이 됐는데, 그런데 사탄은 자꾸 그 이전 사람을 자꾸 끄집어내는 거예요. 네가 말이야 옛날에 내가 네가 어쨌는지 뻔히 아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 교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죄송한 이야기지만 저도 밖에서 어떤 목사님들이나 또 누군가하고 이야기할 때 우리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그래요. 우리 교회가 40년 정도 됐는데 아주 작은 교회입니다. 자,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 벌써 내가 아주 작은 교회입니다, 혹은 미자립 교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우리 교회의 수준을 그냥 정해버립니다. 우리 성도들을 수준을 정해버리고 저의 수준마저 결정을 해버려요. 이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끼시고 사랑하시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정말 사탄이 공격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정말 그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노심초사 애쓰고 계셔요. 우리 개인도 과거에 갇혀있지 말아야 되고, 또 우리도 성도를 바라볼 때 과거에 갇혀있지 말아야 되고, 우리 교회를 바라볼 때도 지금까지 어땠다라기보다는 앞으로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까, 이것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함께 기쁜 마음으로 우리 교회 안에서 재밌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한 우리도 누군가의 과거를 보지 말아야 되고 그들에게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 내가 이 이야기를 하면 과연 그 사람이 신앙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늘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라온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보게 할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해요? 아, 예수님은 우리 마을에서 자랐는데 어렸을 때부터 자라면서 정말 좋았어요. 많은 사람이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존재였어요. 비록 마리아의 아들이고 그리고 비록 목수의 일을 했지만 이 사람은 정말 너무 좋은 사람이에요. 훌륭해요. 인품도 좋고 또 효도하는 사람이었고 정말 여러분이 따라다닐 만한 그런 좋은 분이세요 라고 이야기했다고 한다면 예수님을 따라온 사람들이 훨씬 더 예수님을 기쁜 마음으로 따라갈 수 있었겠죠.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죠. 성경에 보면 12제자 중에 바돌로매가 이제 나다나엘인데, 이 나다나엘도 처음에 갈릴리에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겠어? 나사렛 출신 예수가 뭐 별거 있겠어? 라고 이야기했을 때 빌립이 뭐라고 했습니까? 와보라. 그래서 이 나다나엘로 하여금 예수님을 보게 했어요. 다른 이야기 아무것도 하지 않고 네가 예수님을 만나봐야 된다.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소개했기 때문에 결국 나다나엘이 예수님의 12제자 속에 포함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왔던 이들에게 예수님을 보게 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예수님의 제자들의 믿음은 더 굳건해졌을 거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이 나사렛에서 훨씬 더 많이 가르치시고 훨씬 더 많은 기적을 일으켜서 이 나사렛이 훨씬 더 풍성한 그날 은혜를 맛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예수님을 보게 해야 합니다. 문제를 보게 하지 말고, 신앙에 해로운 것도 보게 하지 말고, 세상이 쫓는 이익만도 보게 하지 말고, 고민거리를 보게 하지 말고, 어떻게든 하나님 자체를, 예수님 자체를, 성령님 자체를 보게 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될까? 아, 내가 뭐라고 말해야 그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그 사람이 하나님을 보게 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그 사람의 믿음이 더 굳건해지는 거겠지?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거겠지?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주님을 보게 할까를 고민하면서 지혜를 구한다고 한다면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서로 그리고 나 자신에게도 하나님을 보게 해드려는 그런 고민을 가져야 합니다. 나 자신을 놓고 볼 때도 나를 너무 과거 속으로 가둬놓지 말아야 해요.
아, 지금의 나는 변화된 사람이고 지금은 소망을 품고 나아갈 사람인데, 아, 나는 왜 이러지? 저에게도 그런 부분이 좀 있습니다. 때로는 어쩔 때 보면은, 아, 내가 왜 이럴까? 내가 이런 문제에선 도대체 왜 이러지라고 하면서 자꾸 그 옛날 일들을 소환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하는데 방해가 돼요. 나 자신에게도 하나님을 보게 하고 우리가 서로에게도 하나님을 보게 하는, 우리의 영혼을 보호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려서 그렇게 주님을 보게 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늘 보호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나 자신에 대해서 과거에 묶여있지 않게 하시고 서로에 대해서도 과거에 묶여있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어떻게 말하는 것이, 내 자신에게 어떻게 다짐하고 세상을 향해 무엇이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을 보게 하는 것인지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게 하시고, 그렇게 주님만 바라볼 때 우리 안에 정말 부어지는 놀라운 은혜, 놀라운 기적이 풍성하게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을 바라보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도 과거보다는 미래가 아름다운 교회임을 선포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